케이티 공기계 구입, 기왕이면 믿을만한 걸로 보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중고 스마트폰 전문 블로거 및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수리양 중고군입니다. 자, 오늘은 갤럭시 에스 파이브를 사용하시다 액정 하단 부분에 이 센티미터 정도 터치가 잘 되지 않아서 중고 스마트폰을 보러 오신 고객님 사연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갤 파이브 사용하는데 터치가 잘 안돼요. 혹시 수리가 가능한가요? 어, 터치가 잘 안 되신다고요? 어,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음, 음, 케이스 도색이 많이 벗겨져 있네요. 음, 좀 험하게 쓰셨, 음, 자, 일단 터치가 어떤 상태일까요? 예? 터치가 이상하다. 이, 이, 이상한지 잘 모르시, 모르시겠다고요? 자, 그렇다면 비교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왼쪽은 정상 갤럭시 파이브를 터치 테스트를 해봤고, 오른쪽은 액정 하단 부분 터치가 고장난 갤 파이브와 비교해 보았습니다. 액정이 고장났네요. 고객님, 이렇게 터치가 고장이 나면 액정을 바꾸는 수리를 해야, 하셔야 합니다. 에이, 그럴 줄 알았어요. 그냥 똑같은 갤 파이브 써야겠네. 튼튼한 놈으로 보여주세요. 그, 쿨하십니다. 바로 중고 스마트폰으로 보여달라고 하시네요. 고장난 갤 에스 파이브보다 상태가 무척이나 깨끗하죠? 옆 테두리 외관도 한번 보겠습니다. 부분 부분 약간씩 생활 스크래치는 있지만 어 뭐 그래도 꽤 수려한 외관입니다. 자, 중고 스마트폰을 살 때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이 어떤 것일까요? 바로 중고폰 사고 나서 얼마 못 쓰고 고장나면 어떻게 하나. <laughs> 맞습니다. 걱정하시는 것은 당연합니다. 그렇다면 고객님들의 이런 고민을 수리양 중고군은 어떻게 대처할까요? 뭐 다른 건 없습니다. 단순 무식하게 열심히 꼼꼼하게 무던히도 꽤 오랫동안 잘 무척 지독하게도 음, 또 뭐 <laughs> 암튼 테스트를 잘하는 것입니다. 지금부터 어떤 어떤 테스트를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삼성 테스트 모드로 진입합니다.
멜로디 진동 스피커는 사진으로 보여드릴 수 없으니 최대한 보여드릴 수 있는 테스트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인 카메라 점검. 카메라 선명도는 어떤지, 초점은 잘 맞는지 지대로 확인 중. 다음은 셀프 카메라 점검. <laughs> 오징어인 내 얼굴 가리고 셀카, 셀카 찍느라 고생했습니다. 일단 정상. 다음은 화면을 하얗게 해서 잔상을 살펴보겠습니다. 사진상에는 잘 표현되지 않았는데 잔상이 있네요. 검은 그림, 그림자 농도에 따라서 약잔상, 중잔상, 강잔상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겔 파이브는 중잔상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저희가 겔 파이브 정상 가격에서 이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를 했답니다. <laughs> 알아서 정상 가격에서 빼주니 믿지 아니할 수가 없겠죠. 자, 다음은 액셀러미터 센서 점검입니다. 핸드폰을 상, 하, 좌, 우 기울이면 화살표가 움직이게 됩니다. 뭐 그렇다면 정상. 다음은 근접 센서 테스트입니다. 이 센서가 작동을 잘 하는지 확인하려면 말소리가 나오는 스피커 옆 센서에 손이나 사물을 근처에 가져다 대면 사진처럼 파란 화면으로 변해야 정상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겔 에스 파이브는 매우 정상. 다음은 라이트 센서 테스트입니다. 근접 센서와 마찬가지로 센서에 손을 대면 파란 화면으로 변하게 되고, 음, 그렇다면 정상. 여기서 끝이냐고요? 아닙니다. 아직 남았어요. 뭐 테스트하다 밤새겠다고요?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. 꼼꼼한 테스트는 저희 수리양 중고군과 고객님과의 약속이니까요. <laughs> 자, 지금 보시는 테스트는, 어, 기지국과, 아, 핸드폰과 기지국이 전파를 얼마만큼 잘 주고받고 있는지 확인하는 점검인데요. 수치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흔치 않는 화면이죠. 어, 삼성 수리기사들이 어, 수신율 점검할 때 들어가는 숨겨진 기능입니다. 뭐 알 수 없는 영어와 숫자들이 많죠. 저희가 봐야 하는 수치는 중간에 어, 알에스에스아이 슬래시 티엑스 마이너스 육십 이 수치를 보면 됩니다. 어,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수신율이 저조하다는 뜻이기도 하죠. 어, 보통 마이너스 사십에서 마이너스 팔십 사이면 정상입니다.
자, 다음은 와이파이 수신율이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알 수 없는 영어와 숫자들 중에 우리가 봐야 하는 수치는 알에스에스아이 마이너스 오십일. 어, 역시나 와이파이 수신율이 무척이나 좋다는 것을 수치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 뭐 이 정도 테스트를 하면 고장 걱정은 없겠죠? 저희 고객님 구매하신 갤 에스 파이브에 유심을 넣고 안테나가 뜨자마자 바로 전화를 해보시네요. 어, 블로그 보고 왔는데 좋은 물건 많이 있네요. 많이 파세요. 아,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아, 참, 구매하신 갤럭시 에스 파이브는 혹시라도 십오 일 안에 이상이 생기면 교환이나 환불 가능하고 삼 개월은 저희가 제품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 걱정 없이 잘 사용하세요. 중고폰은 오래, 어, 구매하고 오랫동안 사용하셔야 합니다. 어, 믿고 중고 스마트폰 구매하실 곳 찾으시나요? 전화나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